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문득 제가 과연 난을 얼마나 아는가 하는 그런 약간 회의감이 들었어요. 어떤 면에서 그러냐면요. 제가 난을 진짜 한지는 87년도 도배테니까 거의 33년 됐네요. 그러고 이제 그 중간에 이제 뭐 장사할 때 좀 쉬고 뭐 이것저것 쉬고 하느라고 그 쉰 기간도 한 5, 6년 되는 것 같아요. 뭐 그래도 꽤 오래된 세월이긴 한데, 지금 제가 가만히 보니까 이 명품을 제가 알아보는 그런 눈이 거의 없어요. 그런 면에서는 완전 초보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얼마 전부터 좀 어떤 게 과연 명품인가를 나름대로 제가 또 공부를 한다면 그렇고 좀 많이 이제 구경을 하고 있는데, 지금까지만 해도 그래요. 산반 보면 이런 거 보면서, 아, 산반 잘 들었네. 아, 산반 좋다. 뭐 이런 정도였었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똑같은 산반을 골라놓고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하면서 공감해 보려고 하는데요. 나름대로 이렇게 한번 산반을 보여드릴게요. 산반도 그러고 보니까 제게 몇 개 없어요. 백산반, 이 아이도 이 구축을 보면 그런데, 산반은 신화가 나올 때 잘 드러나오네요. 이쁘게 잘 나와요. 근데 여기서 또 한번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, 이렇게 한 촉으로 분주한 건 커봐야 얼마 못 커요. 물론 저는 거름을 안 하니까 더 그렇겠죠. 거름 아주 잘하고서 진짜 한쪽씩 키워서 이만큼씩 이만큼씩 키울 수 있다면은 그거 괜찮아요. 근데 저는 환경이 우선 안 되니까 그렇게 못 키우기도 하지만은, 이런 산반도 있고요. 제가 좋아하는 게 쑥산반이에요. 쑥산반. 지금 이런 구쪽 같은 데는 거의 웬만한 분들은 잘 몰라볼 정도 거의 다 소멸이 됐어요. 근데 이 신화 올라올 때 보면은, 이 신화 보면은 뭐 줄이 쭉쭉 들어가 있는 게 거의 전면 산반 호호 비슷하게 들어가 있는 이렇게 나와가지고 소멸되는 이 쑥산반, 이런 게 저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잘 보십시오. 이게 거의 전면 산반 호처럼 이렇게 들어있는 이게 이렇게 소멸이 돼요. 저것도 쑥산반이고, 요거는 올해 신화를 어떻게 다 제대로 못 달아가지고, 이것도 쑥산반이에요. 이것도 쑥산반인데, 요런 거 가지고 분별하실 수 있으신가요? 이게 쑥산반이거든요. 산반이 아주 희미하게 미세하게 이렇게 차차차차 긁어놓은 것 같은 이런 건, 이런 데서 좋은 꽃이 핀다는데, 글쎄요, 어떻게 쑥산반에서 꽃 핀 걸 제가 아직 못 봤어요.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황산반이 꽃이 물릴 확률이 훨씬 더 높아서 황산반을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대요. 예, 초마잎에도 꽤 잘 들어있고, 이런 식으로 이런 것도 딱 보면은 그렇게 엄청나게 하는데 이런 거에서 꽃이 더 잘 물린다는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제가 이 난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약하죠? 무늬도 약하고. 근데 오히려 이런 게 이런 거보다 더 명품일 수 있다나요? 그리고 제가 우리 일행들하고 같이 가서 한 산반, 소멸이 빨리 되는 것 같네요. 그때 하긴 요 산채촉 계속 캘 때, 제가 눈이 어두운 탓도 있지만 잘 몰라가지고 이 끝에 이런 게 다 소멸되고 나면 뭔가 잎이 좀 그래서 가져왔는데 나중에 보니 초상엽에 잘 들어있다고, 이게 굉장히 우리 일행들이 궁금해하는 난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게 명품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겠죠, 그죠? 그리고 이제 저는 제가 애착하는 이 환엽성이고, 올해는 산반이 약하게 나왔는데, 이 작년 초 같은데 아주 전면 산반으로 잘 나와가지고 소멸되고 요 정도 남는 거거든요. 올해 꽃대를 달아줄까 했더니 꽃을 못 달고 이러고 있네. 아이고, 어떤 거는 한쪽 절에도 한 것도 있고 두 쪽 절에도 다른 것도 있는데, 이 기다리는 이런 애들은 꽃을 잘 안 달아줘요. 근데 지금 이게 보면은 화려하지는 않은데 오히려 저는 이게 굉장히 애착이 가는 아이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화려한 애들, 이건 제가 안 파는 난이라고 소개해드렸었는데 요즘에 와서 생각이 바뀌었어요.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제 인터넷 장터나 여기저기 보면은 상품이 무지무지 많이 올라오잖아요. 그런데 그 중에서도 꽃 안 봤다고 올라온 것 중에서도 아마 꽃 봐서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고, 그러니까 꽃 기대가 안 된다라면은 잎값만 받으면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런데 진짜 산반지고 이렇게 화려한 산반은 저는 거의 본 적이 없고, 형편이 된다면 계속 키우고 싶은 아이이기도 하고, 형편이 되면 팔 수도 있고, 이제 지금 생각이 바뀌었어요. 저는 모든 것을 미개화주를 기준으로다가 이렇게 해왔었는데, 계속 이제 요즘에 나도 나름대로 제 난 시세를 이제 조사를 하고 나는 이제 그 명품 기질을 찾아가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저 중에 과연 얼마나 그 미개화일까 하고 생각해보고, 분주 미개화, 분주 미개화 하는데 과연 분주 미개화일까 그런 미심적인 생각도 들고, 차라리 그 제가 2008년 12월에 했던 이 산반녹호 이런 건 저로서는 남들은 믿어주실지 안 믿어줄지 모르지만 이 산반녹호 틀림없거든요. 그죠? 아직 벌브도 한 개도 없는 두 촉, 이제, 근데 올해 신화가 물렀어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세 촉이어야 되는데 두 촉밖에 안 되는 이 산반녹호, 전면 산반녹호. 그러니까 이제 그 중에는 이런 미개화, 진짜 미분주 미개화도 있고, 그런데 분주 미개화. 그런데 그게 그렇게 많아요. 그런 거 봤을 때 차라리 이런 아이도 그런 어떻게 보면 꽃을 봤다고 했을 때 그런 식으로 했던 애들에 비하면은 오히려 이게 더 좋은 거 아니야 그런 생각도 들고, 좀 더 깊숙이 장고를 하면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, 이렇게 무늬만 화려하다 그래서 명품의 기질이 있는 게 아니고 잎이 얼마나 두껍고, 환엽성이고 그런 정도에 따라서 똑같은 산반이라도 쉽게 해서 1, 2만 원짜리서부터 몇백짜리까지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가 무늬만 가지고 생김만 가지고 대충 이렇게 봐서는 그거 가지고는 우리가 아니란 생각이 들거든요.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는 이 산반 이거보다 에이 무늬가 왜 이래 요 정도라는데 지금 이거랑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이게 훨씬 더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조금씩 배워가고 있는 거죠. 여러분들도 그런 눈을 뜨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 이제 더 재미있고 묘미 있고 나름대로 이제 또 어떤 하여간 그런 그 명품을 잘 구별해내는 그런 안목이 있으실 때 더욱더 애란 생활은 더욱더 즐거워지고 행복해질 거라고 믿습니다. 야, 그래도 하여간 제일 중요한 거는 난을 많이 보고, 신화 나오는 거 잘 관찰하고, 또 요런 난은 요렇게 신화가 나오네, 또 요렇게 또 해서 꽃까지 피워보면 아, 이런 잎에서 이런 꽃이 피더라 하는 그런 나름대로 많은 관찰, 실습, 경험 이런 게 쌓여서 이제 고수로 가는 길인 것 같아요. 그냥 우선 딱 눈에 띄는 그것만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초보 시절부터 차분차분 그렇게 배워 가시면은 여러분들도 모두 모두 고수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. 굉장히 덥네요. 이번 한 주간도 모두 모두 찬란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